자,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애기다.
아유, 벌써 슬프다. 아유.
아.
아유, <laughs> 벌써 슬퍼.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갈까? 응?
아이고, 왜 울었어? 아유, 이거 또 봐도 그냥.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기, 우리 애기 이름 뭐예요, 애기?
춥겠다.
곽찬미예요. 해봐.
찬미?
찬미 사탕.
안녕하죠. 삼촌도 안녕.
찬미 여기 사탕.
찬미 사탕. 이거 사탕 먹자.
사탕 줄까? 사탕.
찬미 이거.
찬미. 그래. 자, 너 이름.
김미란이요.
너 몇 살이니, 근데?
엄마 아니, 엄마 아니.
28살이에요.
어휴, 동안이네.
28살이에요.
어휴, 동안이네. 이건 진짜 초동안이다.
이야, 너무 동안이네. 진짜 동안이네.
지금 주부?
네, 주부예요.
응, 주부고. 애는 얘 하나야?
아니요, 7살 아들하고 지금 이제 4살 된 딸 있어요. 여기 4살 딸.
그 둘.
네, 아이 둘이요.
아이 둘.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제가 아이 둘 엄마인데 사람들이 다 애로 봐요.
그치?
네, 그리고 애가 지금은 7살인데 내년 되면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잖아요.
초등학교.
애들한테 놀림 받을까 봐.
왜?
제가 하도 어려 보이니까 엄마로 말고 누나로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고민이면 너무 고맙다, 그냥.
아빠는 뭐 별 문제 없니?
아빠는 있지?
네.
아유, 야.
네.
아유, 야.
네.
아유, 야, 고맙다. 진짜 고맙다. 아유, 내 진짜.
아, 또 뭐, 씨, 뭐 어디 도망갔다 그러는 줄 알고, 아유.
아유, 야, 미란아, 너무 고맙다. 야, 나 진짜로 너 또 혼자 키운다 그럴까 봐. 아유, 미란아, 고맙다. 그거는. <laughs> 아유, 너무 다행이다.
그래. 아유, 다행이다. 아, 다행이고.
미란아, 고맙고 감사하다. <laughs>
이게 사람들은 그래 어려 보여서 좋겠다 이러는데 불편한 게 많아요.
불편하지.
많아, 이해돼요. 이 모습에 얘 안고 얘 가면, 아, 부모님이 맞벌이구나, 이렇게 해서 생각을.
택시를 타도 동생들 데리고 어디 가니? 이러면서 제가 엄마예요 하면서 택시 막 이렇게 기겁을 하셔요.
<laughs> 미안하다고 이제.
네, 그리고 제가 남편이랑 있으면 남편 딸로 오해해요.
남편이 몇 살이야?
남편 31살이요.
엊그전에도 이제 핸드폰 바꾸려고 대리점 갔더니 대리점 분이 자녀분 핸드폰 바꾸러 왔냐고. 남편 옆에.
남편한테.
네. 근데 제가 말을 못했어요. 너무 당황해가지고. 근데 남편이 대신 제 와이프가 바꿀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근데 되게 미안해가지고.
예를 들어줄게, 미란아. 우리 와이프가 지금 사진 보여줘도 되겠지만 엄청 동안이고 미란이랑 <laughs> 사이즈도 똑같아. 어느 정도까지 오해를 받았냐면 같이 닭볶음탕 먹고 있는데 아줌마가 나한테 와가지고 벌써 그러면 안 되지 이랬어. 젊은 여자랑 몰래 와서 먹는 줄 알고 그 정도로 그랬고, 태준이 때문에 학교 가도 진짜 누나인 줄 알고 내가 형 시장 갔는데 딸이 많이 컸네 이랬다니까 나한테.
아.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보니까 미란이가 얼굴 형 자체가 굉장히 동안이고 턱도 굉장히 짧고 그래서 아이의 얼굴 같은 게 있어요.
완전 동안이야. 얼굴도 작은데다가.
근데 내가 볼 때 말투 자체가 또 어려. 말톤이 <laughs> 기본적으로 너무 어려서 더 좀 그렇게 보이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헤어스타일도 그런데 제일 나이 들어 보이는 헤어스타일이 뭐지? 그 빠마를
제가 아줌마 파마도 해봤어요. 엄청 빠글빠글빠글하게.
더 어려 보이지? <laughs>
근데 그때 어땠어?
근데도 막 사람들이 더 어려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보여줘봐.
파마하고 막.
있어?
네.
야, 그래 진짜 동안이다 근데.
여기요.
근데 나는 진짜 너무 어리게 보인다. 그러니까 들어왔을 때 학생이 애 낳는 줄 알고 나 그것도 야, 이건 초등학생으로 보인다.
아, 빠마라니까.
완전 더 초등학생이네. 아, 어려 보인다.
아, 야, 이게 애지. 얘가.
누나 같다 진짜.
네.
아, 이게 진짜 이 사진은 큰 애랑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 보여.
그러니까.
화장도 엄청 심하게 막 해도 이게 되게 막, 네.
그래, 학생 장기 자랑하는 줄 알 거야. 잘 보면 중2까지도 보인다. <laughs>
제가요, 애 둘하고 놀이터를 갔어요. 놀이터를 갔는데 중학생 애들이 되게 활발하게 놀잖아요. 그래서 좀 얌전히 놀아라 이런 식으로 제가 막 좀 뭐라 한 적이 있어요. 너무 이렇게 사납게 막 노니까.
막,
그랬더니 누나야 엄마야? 그러면서 막 민증 보여달라고 민증 보여달라고 이러는 거예요. 저 모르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제가 이사를 왔어요. 집에 이사를 왔는데요. 청소를 하려고 이제 밖에 잠깐 나갔어요. 먼지 털러 나갔는데 초등학생 남자 한 3, 4학년 돼보는 애가 이사 왔니? 몇 살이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 너보다 어른이야, 나이 많아? 이랬더니 그 초등학생 꼬마 남자애가 5학년?
예.
6학년? 에이, 어른 같아 안 보이는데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맞아, 너보다 한참 나이 많아, 어른이야. 그러니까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슬쩍 보더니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 미란아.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누구나 다 젊어지고 싶어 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10년 후에는 너는 우와 진짜 젊어 보이는 걸로 끝판왕으로 넌 난리 날 거야.
엄마들 사이에서도 인기 짱이야. 그래, 학생들도 와, 엄마가 저렇게 젊어 막 이러고 그게 있긴 있어.
와 진짜 엄마 어떻게 저렇게 젊어 막 이러면서.
아니 근데 27에 초딩으로 보이는 게 낫니? 27에 시운으로 보이는 게 낫니? <laughs> 생각해봐봐. 둘 중에 원하라면 어느 거로 원할 거야? 그렇잖아. 그지? 애로 훨씬 낫지.
초딩이 훨씬 낫지. 넌 이거는 사실 오늘 굉장히 장점이야, 너는.
아, 근데 제가 너무 어리게 보인다고 사람들이 무작정 반말부터 해버리니까.
아, 그거는 좀, 아, 그거는 좀, 아.
반말부터 해버리니까.
근데 우리가 이제 그냥 제가 어려 보이는데 어른이고 아이의 엄마다라고 네가 설명을 하면 돼. 그러면 아마 그분이 너한테 반말했다가도 아이고 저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이래. 그럼.
그리고 솔직히 아무한테나 막 반말하면 안 돼요.
그래, 그거 원래 그런 사람 없는데?
왜냐하면 어려 보인다고 무조건 반말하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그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그 사람들이 잘못된 거지, 그거는.
그거는 그 사람들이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좀 유쾌하게 이거를 넘기는 법을 네 스스로 좀 터득을 할 필요가 있다 이거야. 그리고 틀림없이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에 너는 지금보다 훨씬 더 빛이 날 거야.
그래. 그래, 미란아. 자, 이거 하나 뽑아. 딱 집어. 이야. 이야, 이거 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게 뭐냐면 너가 지붕 위에 올라가 있는 닭 같은 존재야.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지? 응. 맞아, 맞아, 맞아.
다른 사람들보다 너는 압도적으로 나중에 위에 있을 거다 이거야.
<laughs>
동안으로.
저 오늘 상담 받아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제가 동안이라 안 좋았던 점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장점으로 만들어주셔서 더 좋게 생각할 것 같아요.